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돼지 새끼입니다. 오늘 시엘 재탕 이벤트 출시가 됐습니다. 이제 CLE가 나온 지 5주가 좀 넘었거든요. 재탕 이벤트를 하는데요. 얻기 위해서는 스패너 5개, 망치 3개, 드릴 1개. 각 CL 얻는 이벤트는 없네. 일단 여러분들 CL을 뽑으시기 전에 제가 이제 한마디만 드리자면은, 쉽게 성공할 분들은 뽑아서 써도 되지만 다이아를 몇만 개씩 투자하면서까지 뽑을 만하진 않습니다. 물론 제가 요 근래 각 CL로 리그를 좀 많이 했었지만 오늘 이 이벤트를 기준으로 너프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하게 넷마블이 공지를 올려서 정식으로 너프한 건 아니지만 잠수함 패치라고 하죠. 잠수 너프 당했습니다. 요거 90% 확률로 모든 지역 이동 더블 3번씩. 이게 지금 3연속이 안 터져서 무인도를 3번이나 연속으로 갔거든요. 평소에는 안 그러던 애가 이래버리니까 확실히 이제 시엘 재탕 이벤트에 맞춰서 약간의 너프를 했구나 라는 거 확 체감이 되더라고요. 그 점 참고하시고 그럼에도 뽑으시겠다면 제가 말리진 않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얘기를 드리고 그럼 지금부터 이벤트 참여를 좀 해볼게요. 심지어 나는 각 CL이 지금 너프당했다고 느끼는데 각 CL보다도 확률 발동률이 낮은 CL이니까 말 다 했겠죠. 보자. 이벤트 참여 방법. 망가진 공구 등을 획득. 망가진 공구를 전용 재료로 풀강하면 수리 완료. 망가진 스패너를 풀강하면은 일반 스패너. 망가진 망치를 풀강하면은 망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스패너 5개, 망치 3개, 드릴 1개를 모아야 된다는 거구나. 그럼 얘네들을 강화하는 전용 재료는 어떤 거지? 전용 재료. 동일한 캐릭터 카드로만 강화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같은 걸로 강화를 해야 되는군요. 망가진 스패너는 망가진 스패너들끼리 강화가 되고, 망가진 망치는 아하, 호호. 그렇다면은 최대한 많이 뽑아야 된다는 거네. 야, 난이도가 쉽지가 않은데? 일단 제가 이번 이벤트는 현질을 아예 안 했고요. 갖고 있는 다이아로 그리고 선물함의 푸카팩들로 한번 참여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이벤트 현질 금액은 0원이고요. 총 과금액은 지난번 이벤트와 동일하게 1억 2546만원입니다. 자, 그러면 리뷰 시작해볼게요. 일단 접속 보상으로 준 망가진 공구 뽑기, 망가진 스패너, 망스, 푸카 30장. 자, 모두 밖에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가자! 랩돼님, 이거 옛날에 초밥 이벤트 방식이에요. 초밥 이벤트 같은 초밥으로 강화하는 뭔지 알 것 같군요. 일단 저도 한번 맛배기로 한번 봐볼게요. 이번 이벤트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하기 위해서. 3개. 망드, 망스, 망망. 야, 좋아. 망드가 잘 안 나오는데. 야, 와, 망드가 나왔네. 자, 망드가 일반 푸카에서 나올 확률 0.18%입니다. 좋아. 망드는 이제 하나만 얻으면 되지. 풀강을 그 망드가 아니라 드릴. 드릴은 하나만 얻으면 되니까 그만큼 망가진 드릴 개수가 가장 적게 필요한데요. 그만큼 잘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죠? 아, 이걸 또 3개 수집 시 아하, 요렇게. 좋았어. 자, 계속해서 한번 가보자고. 다 까볼게요. 가자 가자.
랩대님 오늘도 보석 go go. 오늘도 보석 이벤트가 있어요? 보석에는 현질 안 했는데요. 지난번처럼 또 제가 50만원 현질하라 이 말입니까? 뭐야, 망스 하나 주고 슈퍼카드팩 10장 9,900원. 이걸로 뜨뜻한 국밥 하나에다 공깃밥 두 그릇 시켜 먹지. 패스. CL 앵콜 기념 보석 패키지. 에이, 요번 건 별로네. 에이, 요번 건 패스할게요. 요번 거는 그렇게 뭐 메리트가 있어 보이진 않네. 이번 이벤트 해자냐고요? 지금 제가 참여를 해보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해잔지 아닌지. 자, 이렇게 해서 자동 강화 해주면은 15. 자, 일단 계속해서 모두 받기를 해보자고. 치카제리님 어서오시고요. 짜자! 망가진 스패너. 보관함 청소는 확실하게 할 수 있겠구만. 망스 2개, 망망 하나. 골드 패키지도 구매하세요, 랩대님. 일단 선물함 다 비우고 한번 구매해볼게요. 망스. 확실히 망스가 가장 많이 고쳐서 써야 되는 만큼 8개나 필요한가요? 아, 5개. 5개가 필요한 만큼 확실히 망스가 제일 잘 나오긴 하네요. 좋아. 선물함 다 깠네 이제. 자, 망스를 또 강화를 좀 하자. 예, 좋아. 이렇게 해서 이제 교환창을 가서 요렇게 하나, 이렇게 해서 하나를 얻는 거야. 난이도가 뭐 아주 어려워 보이네요. 그죠? 딱 보기에도 쉬워 보이진 않죠, 여러분들? 그래도 excellent 확정이니까 그나마 그건 다행인군. 좋아. 자, 이제 그럼 골드 패키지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70만원짜리. 뭐야, 10번이 아니라 5번 구매 가능하네? 랩대님 동키 살아있나 확인해보세요. 오늘 업데이트로 데니스 면상으로 바뀐 듯. 응? 응, 아니야. 살아있어요. 오케이. 자, 가자. 푸카 30. 망가진 망치. 푸카 30. 푸카 30. 푸카 30. 캐릭터 바뀜. 무과금은 다이아 쓰기도 무섭네요. 무과금 유저분들은 다이아 쓰기도 무섭다고요? 맞아요. 또 너무 자주 다이아를 써야 되는 이벤트들이 많으니까 모을 틈이 안 생기고 아주 죽어나죠. 현질러들도 계속 스펙 유지를 하기 위해선 현질을 꾸준히 해줘야 되고, 현질을 한 달만 안 해도 이제 풀템 유저에서 풀템 유저가 아닌 걸로 돼버리죠. 계속 해줘야 됩니다. 보관함 왜 이렇게 깔끔해졌냐고요? 정리를 좀 했죠. 망스, 망망, 풀강, 때렸어 때렸어. 자, 망스도 오케이, 좋아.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또 망가진 배너 하나 먹었고, 배너로 교환, 그리고 망치로 교환. 망치 나가신다. 좋아. 여기까지는 뭐 아직까지 무난하게 가고 있어. 자, 이제 그러면 별사탕 슈퍼 카드팩 10장 오픈할게요. 망스, 망망, 망스, 망스. 망스가 확실히 잘 나오네. 자, 이제 그럼 다이아 먹방 그럼 가면 되죠? 아! 딸랑 이거 하나?
자, 에서볼! 폭배, 망망망스. 랩대님 신캐랑 신행템들은 늘어져 가는데 보관함이 터지겠네요. 늘리는데 시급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럼 뭐예요? 안 늘려주는데. 그냥 벽이랑 대화하는 게 더 나을 정도죠. 좋습니다. 일단 망스 강화. 망스는 무난하게 얻을 수 있겠다. 망스 자체는 5개 모으는 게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네요. 벌써 3개. 벌써 스패너를 좋아. 일단은 그러면은 계속해서 다이아 먹방 가보자고. 아, 좋아! 망드! 망드 좋아. 이게 잘 안 나오는 건데. 망망. 자, 에서볼! 조카 혼타스. 오케이. 랩대님 요즘 운 미치심. 운이요? 그런가요? 당사자는 공감이 안 되는. 랩대님 아까 아이템 판매하고 5일 지났으면 아예 복구 불가일까요? 문의했었는데 9월 1일 유화 판매 내역 확인되는데 시간이 지나서 안 해준다네요. 문의하는 법 몰라서. 9월 1일이면 지금 두 달이 넘은 건가요? 기간이 명시되어 있는 기간이 있을 겁니다. 그 기간을 안에는 문의를 해주셨어야 가능한 건데 왜 이렇게 늦게 문의를 하셨어요? 문의하는 방법을 모르셔서 그동안 미루고 미루시다가 그렇게 됐구나. 안타깝네요. 하지만 딱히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망망을 또 풀강을 때려주고. 좋았어. 망스도 때렸어, 때렸어. 오케이. 좋아, 좋아. 망스, 망스. 자, S 캐릭터들도 좀 되팔기 좀 다 하겠습니다. 옛날에 S 파는 것도 꽤 돈이 좀 됐는데 이제는 진짜 그야말로 휴지 조각이네요. 그죠? 이야, 그거 참 좋습니다. 다 팔았어, 팔았어. 33장. 오케이. 망망. 그렇지, 망드! 성공은 할 수 있겠구만. 성공할 수 있겠다. 자, 다시 강화로 가자. 망스 풀강 때려. 그렇지. 망망도 오케이. 좋아. 랩대님 모마 이벤트 자체가 다 될놈될 아닌가요? 맞습니다. 모마 이벤트 자체가 될놈될 맞아요. 맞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12,000개를 썼습니다. 그렇네. 이제 스패너랑 망치는 다 모였네. 그럼 드릴만 2개 먹으면 되네요. 야, 아까 이제 드릴이 얼마나 잘 나오느냐, 이게 이제 이번 이벤트 성공과 실패를 할 수 있는 관건이구나. 이거를 구매하면은 망가진 공구 한 장에서 3장 뽑기. 아, 이게 랜덤이네. 그러면 이게 확률을 좀 봐야 되겠다. 망가진 공구 1에서 3 뽑기 건. 아이씨, 망드 나올 확률 0.5%? 오반데? 예이씨. 야, 11만원 현질 보너스가 7.7%구나. 야, 다반 나오는 확률이네 진짜로. 그래, 일단은 다이아 좀만 더 써보자. 망스랑 이제 이건 다 필요 없지 않냐고. 에서버! 앙, 앙, 앙투. 그렇지, 망드! 자! 좋아, 이제 망드 하나만 더 나오면 성공인가? 이 망드가 얼마나 빨리 나오냐가 이벤트 성공이냐 실패냐 관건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그죠? 자, 가자!
가라 가라! 아이고, 보관함 또 비워야 되네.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어? 아이 뭐야. 에이 치워라. 드릴도 아닌데. 자, 선발! 딱! 랄랄랄라비행로즈. 야, 천우체. 하지만 저는 도우치가 이미 여러 장 있기 때문에 노이득이죠. 아, 그래. 마지막 천다이아. 자, 오픈 가자. 와! 마지막에 망두가 따옵니다. 와우! 2만 개 컷이네요. 2만 개 컷. 아, <laughs> 다 뽑아서 좋긴 좋은데 현타 온다. 왜냐면은 저는 굳이 이 CL 없어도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확률 여러분들 참고하시라는 의미에서 진행을 해본 건데요. 아예 의미가 없다고 보면 아예 의미가 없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겠다. 내가 각 CL은 있지만 똥 CL은 없었잖아. 그래, 콜렉션 수집했다고 셈치면 되겠다. 그래. 네, 무튼 여러분들 저는 2만 개 컷을 했는데 어느 정도 운이 따라줬기 때문인 것 같고요. 쉽지는 않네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교환이구나. 됐어. 교환했고, 이번에 뭐 CL 뽑아서 풀강 버프도 안 주냐? 어? 풀강 이 정도면 이 난이도면 풀강 버프 일주일이라도 좀 주면 좋을 텐데 안 줘? 에이, 안 주네. 스벨 거 안 준다. 풀강 버프가 나중에 생길지도 모르니까 일단은 뭐 기다려서 나쁠 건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네, 29까지 여기까지 해서 맞출게요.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수호석 보석상자, 기방, 패청, 셀프 가이드, 책가방, 호방, 재통면, 턴 시작. 야, 이거 확률표 볼 수 있냐? 있어. 기부방어가 23%, 패청이 23%. 그러니까 얘네 4개가 벌써 나올 확률이 몇 프로야? 90, 96%쯤 되는 거지? 렌방석 0.01%. 그나마 그러면 가장 현실적으로 먹기 쉬운 게 그나마 괜찮은 게 패청이네. 그나마 현실적으로 가장 베스트. 나올 수 있는 거 중에서. 자, 뭐 가벼운 마음으로 두 번 오픈해볼게요. 첫 번째 결과는 띠용. 한 번밖에 오픈할 수가 없구나. 야, 너무하네. 이걸 또 한 번밖에 오픈밖에 못하겠어? 보석 한번 가볼게요. 구대기 나왔네. 저도 안 쓰는. 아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 계정 확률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2만 다이아 직접 투자해보고 CL까지 저격을 성공했는데요. 확률 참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